어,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오천만을 금융문맹 탈출 주식전도사 거북투자 변화와 혁신 아이콘 정남출 티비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삼일 토요일 오후, 아, 토요일 열두 시입니다. 마침 대한민국 알오티씨 십이 기 예비역 중위 알오티씨 십이 기 동기들이 오늘 도봉산 등산을 와서 시청자 여러분께 도봉산의 아름다운 만추의 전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함께 구경하시면서 도봉산의 돌바위와 아름다운 이 소나무 숲과 또 단풍을 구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벌써 여기는 <clears throat> 어, 우이암 마당 바위 자리입니다. 벌써 여기는 낙엽이 다 지고 거의 이제 겨울 초입에 와 있습니다. 저 밑에는 그토록 어, 밝은 단풍들이 벌써 여기 오르니까 전부 이제 나목으로 겨울을 대비하고 있습니다. 저 멀리 수락산 정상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저 멀리 있는 산이 수락산 정상인 것 같습니다. 한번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clears throat> 인수봉 밑이지만은 등잔 밑이 어둡다고 인수봉은 현재 가려서 보이지 않고, 아까 올라오면서 그 아름다운 인수봉의 그, 에, 인수봉 지금 꼭대기입니다. 저기가 정상이 보이신 건 모르겠습니다. 아련히 지금 인수봉 정상이 하얀 돌이 지금 인수봉 정상입니다. 한번 보시기 바라고요. <clears throat> 또 이제 에, 절이 에, 하나 보입니다. <clears throat> 에, 절에 불공 드리는 목소리가, 스님 목소리가 이 초 에, 가을, 아니 초겨울, 에, 겨울 이 목전에서 참 이 산 속에서, 산중에서 불공 드리는 스님의 그 목탁 소리가 들려오는 만추의 가을, 아름다운 늦가을입니다. 아, 승낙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승낙사. 아, 승낙사 전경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주 겨울이 물이 다 돌 사이로 숨어 있습니다. <laughs> 한 여름에는 여기에도 물이 넘쳤을 줄로 생각합니다. 그런데 물이 마르고 이제 앙상한 늦가을 만추의 골짜기로 남아있고 돌과 낙엽이 휩싸여 있는 그런 만추의 가을 전경입니다. 저 밑에 내려가면은 아주 아름다운 단풍이 아름다운데 정말 이 중턱에 올라오니까 산에 앙상한 나무만 남아있어서 시청자 여러분께 보여주는 이 풍경이 조금 아쉽습니다. 그러나 저 인수봉을 참 볼 수 있다는 게 너무나도 귀하고 아름답습니다. 젊은 날은 인수봉 꼭대기도 정상에 올라가고 그랬는데 지금은 철조망이 씌어서 인수봉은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하도 요즘 위험하고 산악인들이 등산객이 아주 많습니다. 이 골짜기 그래도 단풍나무 한 그루가 정말 아름다운 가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아름답습니다. 이 단풍이 이제 며칠만 있으면 완전히 낙엽이 돼서 한 잎도 나무에 있지 않고 다 떨어져서 사라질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봄이 있고 여름이 있고 가을이 있고 겨울이 있다 합니다. 시청자님께서는 지금 어느 계절에 와 계십니까? 저는 자연 연령적으로는 지금 겨울에 접어들었습니다만 개인적으로는 가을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칠십 대 중반 나이를 저는 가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생각하는 게 김영석 교수님을 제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육일 아시아에서 가장 기부 많이 하신 관정 장학재단 이정환 회장님 구십팔 세 이 김영석 교수님 백이 세 세기에 이백 세의 만남을 제가 주선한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laughs> 건강관리 잘해서 김영석 교수님처럼 장수해서 사회에 봉사하자는 그런 마음을 정했습니다. 그래서 그때까지가 언젠고는 이천오십 년입니다. 지금 이천이십사 년이니까 한 이십육 년 더 세월이 남아있는데, 김영석 교수님 현재도 현역으로 활동을 하고 계시니까 어, 김영석 교수님보다 하루라도 더 오래 사회 봉사하고 건강하게 살겠다고 다짐해서 지금도 주위 분들은 어, 얘기를 웃으면서 놀래됩니다. 이천오십 년 그때 제가 잔치를 베풀겠다고 얘기를 했고요. 또 어느 큰 그룹 회장님께서는 그날 예, 지금 팔십칠 세인데 당신이 그 잔치를 어, 후원하겠다고까지 말씀하신 그런 아름다운 스토리 속에서 에, 항상 이천오십 년을 기다리면서 또 고대하면서 건강관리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주말이시면은 꼭 이 북한산, 또 도봉산, 또 <clears throat> 수락산, 청계산, 우면산, 수락산, 대모산, 또 안락 안산길 등 많은 길을 어, 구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참으로 아름다운 도봉산을 모처럼 제가 최근에 바쁘다 할까 뭐해서 못하다가 동기들하고 이렇게 왔습니다. 여기는 우이암과 도봉 탐방지원센터가 영표가 있습니다. 벌써 우리 친구들만 해도 벌써 이제 다리가 많이 쇠약해져서 삼분의 일은 여기 바위암 자리까지 올라왔고 삼분의 일은 중간에서까지 올라왔고요. 또 삼분의 일은 저 밑에서 대기 중에 있어서 또 식당에서 모여서 함께 식사하게 되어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 아름다운 이천이십사 년 가을 십일월 이십삼 일 토요일 날 정오에 가장 우리가 기억하는 백운대 정상을 꼭 보여드리고 이 방, <clears throat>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백운대 정상 한번 보겠습니다.
아, 백운대 정상이 멀리 어렴풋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아마 정상이 너무나도 하얘가지고 정확히 잘 안 보이는데 저 가운데 하얀 돌이 지금 에, 백운대입니다. 백운대. 야, 근데 백운대를 정확히 제가 설명을 잘 못하고 있는데 가운데 저, 어, 소나무와 참나무 사이에 어, 하얀 점같이 보이는 게 백운대 정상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삼 일 토요일 정오, 어, 명산, 대한민국의 명산, 서울의 명산, 도봉산, 예, 백운대 앞에, 에, <clears throat> 바위암 자리에서 내려오는 길에 약 한 십 분간, 에, 도봉산 전경, 늦가을의 풍광을 함께, 에, 관람하셨습니다. 이 아름다운, 예, 도봉산 가을 경치를 한번 구경하시고요. 예, 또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 만추에, 예, 이, 어, 다리 한번 보시고 영상을, 예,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